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동안 너무 입고 싶었지만 사이즈 때문에 주저했던 브랜드 제품들을 협찬받아서 리뷰를 해보는 날인데요. 직접 입어보니까 더 예쁜 제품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도 개강룩에도 입기 좋고 봄 나들이 가기에도 딱 좋은 봄 룩북으로 스타일링해서 보여드릴 거니까 오늘도 끝까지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뚜오미오의 체크 셔츠인데요. 뚜오미오의 데일리하면서도 유니크하고 영한 감성을 그대로 담은 체크 셔츠예요. 이 셔츠의 색감이 상세컷은 레드기가 많이 돌게 나와있지만 보랏빛 나는 딱 버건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체크 패턴에 살짝 소라색에 가까운 그레이 컬러와 배색이 되어 있어서 오묘하게 컬러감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세미 클럽 기장으로 나와 있어서 걸리적거림 없이 조금 더 심플하고 깔끔하게 입어볼 수가 있고 전면에 달려있는 포켓에는 뚜오미오의 자수 로고와 리본 장식이 달려있어서 뽀짝하고 키치한 감성을 담았어요. 이 셔츠 하나만 입어줘도 마치 평범한 기본 셔츠를 입은 듯 보이지만 입는 순간 뭔가 모를 매력적인 감성이 묻어나면서도 뽀짝한 꾸안꾸룩으로 완성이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밑단에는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스트링을 조여서 아방하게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학교 다닐 때는 이렇게 스트링을 풀어서 깔끔하게 입어주고 주말에 놀 때는 조여서 빈티지 레이어드 룩으로 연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사이즈를 입었는데 소매 기장도 길고 팔뚝 부각 없이 전체적으로 끼임 없고 여유롭게 입어볼 수가 있었어요. 모델이 입은 게 딱 제 추구미라 비슷하게 따라 입어봤는데 정말 단순한 스타일링을 한 건데도 셔츠가 주는 은은한 감성과 유니크함이 돋보이면서도 과하지 않게 꾸며주니까 꾸안꾸 개강룩으로 안성맞춤인 체크 셔츠이기 때문에 대학생분들에게 더욱 추천드리는 셔츠입니다. 다음은 퍼프 체크 집업인데요. 이 제품도 뚜오미오의 제품인데 이 사이즈까지 나와 있기는 했지만 워낙에 슬림 라인이기 때문에 도전을 못하고 있었는데 너무 입고 싶었던 아이템이라 이번 기회에 입어보니까 모델보다 더 슬림하게 맞기는 하지만 그래도 추구미가 실현돼서 너무 행복했던 아이템이었어요.
슬림하게 위로 올라오는 하이넥 스타일인데 짧게 올라오기 때문에 목 짧아 보일 걱정이 없고요. 전체적으로 목부터 밑단 소매까지 여유는 없지만 슬림하게 몸매를 잡아주는 느낌이었어요. 퍼프 소매로 만들어져 있어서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면 캐주얼하면서도 유니크하게 뽀짝한 감성까지 챙길 수가 있더라고요. 모델은 레이어드 없이 단독으로도 입었지만 제 체형에는 퍼프 소매가 타이트해서 단독으로 입기보다는 봄에 다양하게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는 재미로 입기가 좋을 것 같아요. 아래에는 히든 스트링이 있어서 밑단을 조절해서 입을 수가 있고 밑단 한쪽에는 귀여운 라벨을 넣어서 지루하지 않게 뽀짝함을 한 스푼 더 추가해준 디테일이었어요. 저는 트레이닝 팬츠에 레이어드 치마로 연출해서 입어줬는데요. 워낙에 뽀짝한 아이템이다 보니까 편한 트레이닝 팬츠와 연출을 해줘도 싹 감성을 함께 담아주니까 꾸안꾸룩으로 연출하기가 너무 좋았고 집업이 슬림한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치마까지 레이어드 해주니까 라인은 살려주면서 더 예쁘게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입어주면 데일리하면서도 감성 충만한 키치한 꾸안꾸 개강룩으로 딱이어서 이 아이템도 대학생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 아이템은 니어노어의 camo 트랙 집업인데요. 니어노어 같은 경우는 키치함에 시크함을 더한 매력적인 옷들을 잘 만드는 브랜드인데요. 이 집업 같은 경우는 프리 사이즈이다 보니까 구매 결정하는데 주저하게 됐던 아이템이었는데 직접 입어보니까 역시나 몸에 착 하고 달라붙을 정도로 슬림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얇지 않은 힘이 있는 원단에 스판기가 좋아서 전체적으로 착 잡아주는 느낌이었고 하이넥 스타일이지만 워낙에 몸에 붙다 보니까 다 올려 입기보다는 살짝 내려서 연출해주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슬림하게 붙는데도 select했던 이유는 two-way 지퍼이기 때문인데요. two-way 지퍼로 아래도 살짝 열어 연출을 해주면 들러붙는 라인도 예쁘게 라인을 살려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팔뚝 부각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들어간 camo 패턴과 어깨부터 소매까지 내려오는 레이스 라인이 시선 분산을 시켜줘서 좋았고 시크한 camo 패턴 디자인에 앞쪽에는 눈에 띄게 니어노어의 로고가 그려져 있고 포켓 라인을 따라 레이스 라인이 함께 있어서 키치함까지 챙겨준 아이템이었어요. 저는 펌킨 스커트와 화이트 워머와 플랫 슈즈로 스타일링을 해보았는데요. conceptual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이라서 사진빨이 잘 받아서 피드용으로 사진 찍을 때 입기 좋을 것 같고 친구들 만날 때 꾸밈 단계 맞춰서 한 번씩 conceptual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이었습니다. 다음은 제가 너무 애정하는 나이스 고스트 클럽의 집업인데요. 나이스 고스트 클럽 같은 경우는 평소에 제가 내돈내산으로도 많이 구매하는 브랜드면서 사이즈도 넉넉하게 나와서 사이즈 걱정 없이 구매할 수 있는 곳이에요. 이번 신상 올라오자마자 제가 실제로 wishlist에 넣었던 집업이었는데 항상 큰 사이즈만 사다가 작은 걸로 구매할까 고민하고 있었던 아이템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나이스 고스트 클럽에서 스몰 사이즈로 입어봤는데요. 역시나 스몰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끼임 없이 여유있게 입어볼 수가 있었고 하이넥으로 올라오지만 높게 올라오지 않아서 좋았어요. 컬러감이 상세 페이지에는 카키빛이 돌게 나와 있는데 굉장히 빈티지한 바랜 듯한 그레이빛이 도는 베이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코지한 느낌이라기보다는 빈티지한 감성이 강하게 느껴지는 아이템이더라고요. 전면에는 약간 해진 듯한 더 빈티지한 원단으로 나이스 고스트 클럽의 로고가 배색으로 들어가 있고 옆 라인에도 똑같은 원단으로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라인은 살리면서 지루하지 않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 배색 라인에 주머니가 들어가 있어서 더욱 심플하고 깔끔하게 입어볼 수가 있었어요. 어깨는 나그랑 소매로 되어 있어서 어깨 부각 없이 입어볼 수가 있었고 저는 롱한 데님 스커트와 함께 빈티지한 감성을 담아서 꾸안꾸 개강룩으로 연출을 해보았는데요. 톤을 맞춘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간 커팅된 롱 스커트와 함께 매치를 해주니까 빈티지함에 빈티지함이 더해져서 찰떡으로 잘 어울렸고 나이스 고스트 클럽 같은 경우는 사이즈 걱정 없이 데일리하게 입을 만한 아이템도 많고 학교 다니면서 키치한 꾸안꾸룩으로 연출해줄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대학생분들에게 꼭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그레일즈의 후디인데요. 그레일즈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는 브랜드인데 이 후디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이 사이즈까지 나와서 평소 같았으면 이 사이즈로 구매했겠지만 모델이 입은 걸 보니 많이 커 보여서 1사이즈를 입어봤는데요. 다행히 오버하지 않고 레귤러한 핏으로 예쁘게 잘 맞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여유롭고 소매 기장이 길고 여리여리하게 빠져있고 back melange 컬러라서 일반 그레이 후디보다 좀 더 퓨어한 감성을 주면서 얼굴을 밝혀주는 컬러감이고 전면에는 엄청 촘촘하고 견고하게 그레일즈의 레터링이 그려져 있고 레터링 한쪽 위에는 뽀짝한 하트 자수까지 함께 그려져 있어서 너무 무난하지 않고 사랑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후드 네크라인 쪽에는 똑딱이 단추가 3개 달려있는데 똑딱이 단추를 잠궈 입으면 좀 더 캐주얼한 무드로 입어볼 수가 있고 3개까지 잠그면 이상하니까 1개 정도만 잠궈서 연출해주고 나머지 단추들은 그냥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프릴 롱스커트와 함께 꾸안꾸 개강룩으로 연출을 해보았는데요. 흔한 그레이 컬러가 아닌 백멜란지 컬러라서 이런 여성스러운 스커트와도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지면서도 캐주얼함은 잃지 않고 입을 수 있더라고요. 소재감도 톡톡하고 퀄리티가 좋아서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레일즈를 평소에 애정하시던 분들에게 데일리하고 스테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뚜오미오의 crop bomber 자켓인데요. 봄에 딱 입기 좋은 얇기에 바스락거리는 소재를 가진 봄 자켓이에요. 밑단에 밴딩이 들어간 크롭한 기장으로 나와 있어서 미니멀하게 걸리적거림 없이 간편하게 입기가 좋고 밑단 밴딩이 생각보다 쫀쫀한 편이지만 two-way 지퍼가 달려있어서 two-way로 연출을 해주면 허리는 잡아주면서도 라인은 살리고 활동성 있게 입어볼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사이즈로 입어줬는데 전체적으로 여유로우면서도 허리는 딱 잡아주는 핏감이었고 소매는 벌룬형으로 아방아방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핏이 여유로우면서 더 예뻤습니다. 자크를 열어서 아우터로 입기보다는 닫아서 상의 개념으로 입어주면 더 예쁘고 앞쪽에는 포켓이 달려있는데 포켓 위쪽에 달려있는 이 꽃 모양의 티벳이 너무너무 뽀짝하고 감성적이더라고요. 뚜오미오가 캐주얼한 라인에 들여다보면 보이는 뽀짝한 감성을 뭔가 툭 묻혀놓는 느낌으로 디테일하게 넣어서 제품을 매력적이게 만드는 걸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심지어 뒤에는 프릴이 일자로 달려있어서 뒷모습까지 챙겨줬는데 이 디테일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크롭한 기장을 살려서 롱한 티셔츠와 스커트와 바지, 포켓 벨트로 레이어드에 레이어드를 더한 레이어드 룩으로 연출을 해보았는데요. 요즘에 레이어드 아이템들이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어서 레이어드 아이템들과 함께 연출하면 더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이라서 모델이 입은 것처럼 이렇게 저렇게 내 취향 가득 담아서 꾸며내기 좋은 자켓이기 때문에 봄나들이 갈 때 입기 좋은 봄맞이 자켓으로 추천드립니다. 끝!